극소수의 성공한 사람들만 아는 돈 되는 사업 만드는 법이 궁금하죠. 제가 일론 머스크, 스티브 잡스, 정주영 회장 등등 기업가들을 조사해서 발견한 딱 하나의 패턴을 공유할게요. 아마 여러분은 비즈니스, 성공, 자기개발 이런 키워드를 좋아하는 분일 겁니다. 하지만 여전히 구체적으로 뭘 해야 돈을 벌 수 있는지는 감을 못 잡겠죠. 아직 저도 그래요. 하지만 오늘 말씀드리는 방법을 알고 나면 아, 큰 돈을 벌려면 당연히 이렇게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저는 이걸 왜 이제야 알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빨리 돈 되는 아이템을 알려달라 이런 분들은 지금 영상을 꺼주세요. 누구나 월 1,000만 원 버는 꿀 부업 이런 거는 다른 사기 채널에서 들으세요. 이 채널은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런 잡다한 정보를 능가하는 본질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본질을 이해할 능력이 있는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잘 봐주시면 됩니다. 자원을 구해오는 능력, 이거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여기서 말하는 자원은 돈, 기술, 지식 등 모든 것을 포함하는 말입니다. 제가 조사한 결과 많은 기업가들은 자원을 구해오는 능력 하나로 별이 별 사업 기회를 다 만들어냅니다. 사업 기회가 눈에 안 보이죠. 그냥 이 능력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큰 돈을 버는 사고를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나에게 있는 자원만 생각해서 그래요. 내가 할 줄 아는 것, 나에게 있는 돈, 나의 커리어 이런 걸로만 자꾸 뭘 하려고 하니까 할 만한 게 별로 없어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엔 자잘한 부업 정도의 돈벌이만 하게 됩니다. 하지만 기업가들은 외부에서 자원을 구해오는 것에 굉장히 능숙해요. 마치 영화 감독이랑 비슷해요. 투자사를 구하고 배우를 구하고 스태프도 구하고 장소도 섭외하고 여기저기서 뭘 구해와서 조립시켜서 영화를 만드는 거잖아요. 비즈니스도 똑같습니다. 필요한 자원을 여기저기서 잘 구해오는 사람이 큰 일을 만들고 큰 돈을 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능력은 연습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연습하는지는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연습을 하고 있어요. 기업가들이 자원을 끌어오는 능력을 발휘한 사례는 엄청 많지만 가장 좋은 사례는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바로 현대그룹의 창업자 정주영 회장입니다. 정주영 회장은 박정희 대통령에게 하나의 미션을 받게 됩니다. 조선소를 지을 방법을 찾아라. 당시 한국은 조선소를 만들 기술도 없고 돈도 없었어요. 근데 이 상황에서 조선소를 만드는 일을 성공시켰어요. 바로 자원을 구해오고 연결하는 능력을 이용해서 말이죠. 정주영 회장은 당시 상황을 이렇게 회상합니다.
우리가 낸 계획서, 현대가 낸 계획서를 보면은 배를 만들어서 한국 사람들한테 팔아가지고 자기 은행 돈을 갖겠다고 한 게 아니고 세계 시장에 팔아서 세계 선주들부터 낸 이익을 자기한테 갖겠다 그랬는데, 외국 사람이 어떻게 한국에서 그런 배를 만들어 보지도 않고 현대가 처음 만들어 본 사람한테다 배를 주문할 수 있겠느냐. 한 번도 안 만들어 본 현대에다 주문할 사람이 있다는 증명을 가져오너라. 증명을 가져오면은 차관은 승인해 주겠다 이렇게 나와요. 아주 아주 어렵게 됐죠. 입장을 바꿔서 그 사람이 되게 똑똑한 사람이죠. 맞아. 앞뒤가 사리가 꼭 맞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나시스 처남 리바노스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참 지금 생각해도 한심한 얘기죠. 우리가 뭐 조선소가 있으면서 배를 팔겠다는 게 아니고 그 5만 분지 1 지도, 그 다음에는 그 조선소 짓겠다는 백사장 사진, 그걸 들고 가서 당신이 배를 사주면은 아주 얘기가 구법이죠.
배를 사주면은 사줬다는 증명을 가지고 영국 정부의 승인을 받아서 영국 정부에서 차관을 얻어서 기계를 뭐 사들이고 그래서 여기다 조선소를 지어서 네 배를 만들어줄 테니까 사라 이런 얘기죠. 근데 어떤 사람은 우리를 보고 엉터리를 하면 우리보다는 더 형편없는지 그래도 그 사람이 턱 걸려들었습니다. 계약서하고 그걸 들고서 영국 정부 들이대서 영국 정부 옴짝 못하고 차관 승인해줬죠.
정주영 회장이 이 말도 안 되는 일을 해낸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흐름을 보고 그의 사고방식을 배우시면 됩니다. 일단 조선소를 지으려면 궁극적으로 돈이라는 자원이 필요하겠죠. 돈을 구하기 위해 영국의 은행에 가서 돈을 빌리려니까 거절당합니다. 거절당하고 나서 영국의 은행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롱바텀이라는 사람을 찾아가요. 그리고 롱바텀의 추천서를 받아냅니다. 롱바텀의 영향력이라는 자원을 구해온 거죠. 하지만 영국 은행은 여전히 대출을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대출을 해줘서 조선소가 만들어진다고 한들 배가 안 팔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정주영 회장은 다시 오나시스라는 사람을 찾아가요. 오나시스는 살만한 배를 찾고 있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리고 오나시스에게 조선소도 없는 상태에서 배를 판매하는 말도 안 되는 계약을 따내버립니다. 배를 살 사람이 있다는 증거라는 자원도 구해온 거예요. 이 증거를 가지고 영국 은행에 다시 찾아가서 대출을 받아서 결국 조선소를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네, 결국 처음 목적을 달성한 거죠. 없는 자원을 여기저기서 구해오고 연결해서 일을 성사시키는 이 흐름이 보이시나요? 기업가들은 전부 이런 흐름으로 돈이 되는 사업을 어떻게든 만들어내더라고요. 외부의 자원을 끌어오는 것을 유식한 말로 하면 레버리지라고 부릅니다. 한국말로 하면 지렛대라는 뜻이죠. 지렛대는 작은 힘으로도 무거운 물건을 들 수 있게 만듭니다. 마찬가지로 외부의 자원을 잘 끌어오는 능력이 있으면 어려운 일도 감히 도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사회는 어려운 일을 해결한 사람에게 큰 돈으로 보상을 합니다. 지렛대 없이는 무거운 물건을 들기 힘든 것처럼 외부의 자원을 잘 가져와서 연결하는 능력이 없으면 어려운 문제를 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큰 돈을 못 벌어요. 제가 1인 사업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업에 필요한 모든 일을 제가 다 혼자 했습니다. 기획, 마케팅, 실무, 고객 응대, 디자인, 웹사이트 제작, 저 혼자 다 했어요. 비용을 아끼려고 그랬죠. 하지만 나중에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해서는 특정 수준 이상으로는 돈을 벌 수 없다는 사실을요. 제가 가진 자원은 한계가 있잖아요. 지적 능력도 한계가 있고 시간도 한계가 있죠. 중간에 사업을 그만두긴 했지만 만약 그만두지 않았다면 제가 하던 사업에 외부 자원을 끌어들이려고 노력했을 것 같아요. 팀원도 구하고 아웃소싱도 하고 AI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일을 진행시키는 데 필요한 자원을 여기저기서 구해오고 연결시키는 능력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이 능력이 있으면 뭐든지 큰 사업 기회로 만들 수 있어요. 그렇다면 자원을 구해오는 능력을 기르는 방법은 뭘까요? 바로 신뢰를 쌓는 것입니다. 이것도 정주영 회장의 발언에게서 배운 지식이에요.
근데 이 극심한 경쟁 사회에서 이겨나가고 성공할 수 있는 비결 이렇게 하면 경쟁 어떻게 생각하면 어려운 난제겠죠. 그러나 그것은 아주 간단해요.
왜냐면은 기업이 세계적으로 커지려면 또 조그만 기업이 커지는데 똑같이 마찬가지죠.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를 받도록 노력하는 거죠. 총책임자가 모든 거래선한테 신뢰를 받아야지 하고, 거기 모여있는 사람들이 신뢰를 받아야지 하고, 결국은 신용이 자본이죠. 그것은 회계법상으로도 부채는 재산 계정에 들어와 있잖아요. 그건 왜? 신뢰를 받기 때문에 돈을 꿔준 거, 그거는 전부 내 자산이다 이거죠. 내가 움직일 수 있는 재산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과거의 경력이나 그 사람 개인이 걸어온 자취, 또 기업이 걸어온 자취, 이것을 보고 새로 시작하는 것도 그냥 수익만 턱 내들면 은행에 서로 받아무는 거죠. 이 때문에 기업이 커지는 비결은 신뢰를 축적하는 거다.
예를 들어 일론 머스크는 화성에 가겠다는 미친 계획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그 미친 계획에 돈을 대는 사람들도 있고 세계 최고의 인재들은 그 미친 계획을 위해 일을 합니다. 온갖 자원이 알아서 다 모이는 거죠. 왜냐하면 일론 머스크는 신뢰가 있기 때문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뭔가를 한다고 하면 진짜 할 것 같잖아요. 왜냐하면 이전에 말도 안 되는 일들을 성공시킨 적이 여러 번 있으니까요. 똑같은 사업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어도 어떤 사람은 신뢰 하나로 수백억을 끌어모으지만 어떤 사람은 땡전 한 푼도 모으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업 아이디어는 아이디어의 내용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아이디어를 누가 말하고 있는가도 중요합니다. 이미 성공 이력이 있는 사람이 자원을 더 쉽게 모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차가운 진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신뢰를 지금부터 미리 쌓아놔야 합니다. 뱉은 말은 반드시 지키는 사람이라는 증거를 미리 깔아놔야 돼요. 그러면 나중에 자원을 구해오는 일이 더 쉬워지는 거죠. 이것이 제가 소수의 부자들을 관찰해서 알아낸 돈복사 사업 기회를 만드는 방법이에요. 무슨 거창한 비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방법으로 신뢰를 쌓고 자신이 왜 믿을 만한 사람인지 증거를 미리 깔아놓는 거죠. 그렇게 하면 나중에 인적 자원도 쉽게 모으고 돈을 투자받기도 쉬워집니다. 남들은 감히 도전도 못하는 일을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결국 돈이 되는 기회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평소에 꾸준히 신뢰를 쌓은 사람에게만 편향되게 주어지죠. 그래서 우리는 사소한 인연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 사소한 인연에게서 발생한 신뢰가 나중에 내가 하는 일에 어떤 자원을 가져다 줄지 모르거든요. 내가 마주치는 모든 사람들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자원을 끌어오는 능력을 기르는 가장 좋은 훈련이 되는 겁니다. 저에게 사소한 인연이란 지금 여러분들이에요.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 중에 나중에 저랑 어떤 일을 같이 하게 될 분이 생길지도 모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쌓기 위해서 저는 대본을 대충 쓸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이 하는 말은 항상 좋은 것 같아 라는 평판을 쌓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하죠. 에디슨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기회를 잡지 못하는 이유는 기회가 작업복을 입고 찾아오기 때문이다. 이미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우리 주변에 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굉장히 사소하고 알아보기 힘든 형태로 있을 겁니다. 그 사소한 기회를 운이 좋게 캐치했을 때 우리는 그 기회를 살려야만 합니다. 기회를 살리는 데는 자원이 필요해요. 자원을 끌어오기 위해서는 신뢰가 필요하죠. 극소수의 성공한 사람들은 이 연결고리를 깨달은 사람들이에요. 저는 이제서야 이걸 깨달았기 때문에 앞으로 만나는 모든 인연을 소중히 여겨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저에겐 인연으로 포함돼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신뢰할 수 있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영상 내용을 잘 흡수해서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